두 번 다시 다
조용히 해.
버스 타고. 근데 깔끔하다, 그치?
진짜 조그마다. 이거 뭐 들어있는 거야?
자기보다 뭐 한 줄 더 들어있는 것 같은데?
시금치 같은 건가? 나는 친절하네.
물티슈도 챙겨줘.
여기 스팸 들어가 있어.
어. 응. 너 왜 왔어? 시금치 맛이야. 응, 김밥 맛이야. 김밥인데 좀
나랑 똑같을 것 같은데?
아니 명란 들어갔대. 음, 아이고 간이 좋네.
렌터카 찾으러 가는 길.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날씨 진짜 좋다. 하늘 너무 예쁘고요. 와, 차 엄청 귀여워. 일본에서 처음 운전하는 종민스.
생각보다 잘한다.
<laughs> 방금 전까지 <laughs> 호들갑 떨었는데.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오빠. 하늘이 너무 예뻐. 어떤가요? 오른쪽에서 운전하는 느낌은?
지금 속도가 오십으로 달리고 있는데. 아니 차가 소리가 너무 이상해.
좀 이상하긴 하다. 너무 오래 달려서 그런가?
사, 사이드 그거 안 한 거 아니야?
조금 이따 한번 다시 밟아보자.
아 모르겠다.
일본에서 좌회전하기.
좌회전이야 여기야?
어, 여기서 좌회전이야. 좌회전은 아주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근데 사고 나봐.
왜냐면 그냥 이렇게 돌면 되거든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일본에서 운전할 때 우회전은 조심해야 합니다.
어, 긴장되는데? 저기 새들이 진짜 많다.
긴장되는 순간.
저기 봐. 조그만 새들.
긴장되는 순간.
자, 차가 오는지 확인하고.
차가 진짜 없다.
오지 않습니다. 돌아! 이쪽으로. Good. 진짜 너무 예쁘다.
This is chicken.
블루코랄.
Do you know how to get to the beach?
No.
Please go straight on turn left.
예.
Keep going to straight.
빠! 이게 너무 예쁘다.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에메랄드색이네. 우리 푸켓보다 색깔 예쁘다, 그치?
그러니까 도라차보다 좋은데 여기가?
응, 어.
물살이 근데 엄청 세 아닌가? 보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진짜. 근데 스노클링 하기 진짜 좋아 보인다.
어.
근데 스노클링 하면은 자연 파괴될 것 같아서 막고 있단다.
어 뭐야 벌써 여기 여기 물고기들 다니는 거 봐봐. 여기까지 와. 보여 저거?
응, 보여. 길 잃어버린 거 아니야, 쟤?
육지로 막 올라오는 거 아니야?
우리 배 오는 중. 블루코랄. 오, 시원해, 시원해, 좋아. 에어컨. 어. 오. 우와. 어.
ふわふわした茶色いイソギンチャクの中にオレンジと白の魚見えてます。
아.
青ウミガメ。
두 마리야. 그치?
岩の間にピタッとステイしてるんだ。あ、浮いてきた浮いてきた。
둘이 커플인가 봐. 우와.
같이 수영하네. 오. 어?
조심해.
어.
씨.
<laughs> 발목 나갈 뻔. 오. 미지의 세계가
한
나오는, <laughs> 나오는 느낌. 와, 너무 예쁘다. 와. 수영하러 가기.
어.
다정하게 좀 있어보자. 네. 이 정도면 잘 잡혔겠지?
맞아, 맞아.
카메라에 우리 다정한 모습. 그치?
쇼윈도 부부야? 쇼윈도 부부?
쇼미더머니.
너 진짜 뭐니?
갔다 와, 빨리.
맞다.
어? 받아. 갔다 온다.
제발 쉬게?
어. 탄산 먹자.
식혜 먹을 수 있는 거지? 좋아. 잘 먹고 싶은 거 먹어. 무슨 맛이야?
아주 시원해. 사과 맛. 아침엔 사과 맛.
시원하다고?
어, 먹어봐.
안 시원하다 먹고 와.
오, 아주 깔끔스. 티비. 책, 책상. 책상 왜 이렇게 넓어? 냉장고. 실장. 세탁기. 음, 넓어. 스시타로 물어봐봐. 스시타로 맞습니까? 이렇게.
몰라, 마켓 가. <laughs>
에리온 위하여. 어때? 맛있어. 입에서 살살 녹아?
응.
아홉 조각. 내 구성은 한국이랑 비슷한데 맛은 어떨지? 왜 웃어? 왜 웃냐? <laughs> 왜 웃냐고. 웃겨?
아니, 멋있었어.
알겠어. 가위바위보. 아, 진짜 근데 먹어도 돼?
어?
진짜 골라도 돼?
어, 당연하지.
그럼 나 이거.
오,
이거 뱃살 참치 같지?
맛있는데. 약간 다른 참치 먹어야지.
어.
와사비 많아, 혹시?
아, 와사비 괜찮아. 딱 좋아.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아, 이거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나는 먹어봐.
그거 뭐야? 삼치인가? 난 이거 뭔가 특이해 보여서.
자기 아까 맛있다는 그런 식감일 것 같은데?
오징어 같아.
응. 와사비 많아? 맥주 가져가.
우니랑 이거는?
참, 참치 뭐, 어,
아까 얘기했던 그거야? 오케이.
오, 예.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손으로 바로 손으로 먹어.
맛있는 거. 이시가키에서 유명한 자색 고구마를 사보았습니다. 과연 자색 고구마는 무슨 맛일지 먹어보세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음.
그런데요? <laughs>
음. 이게 다 피피엘이었나?
영등포 구청역 같아. 그치? 거기에 있는 술, <laughs> 술집들. 토리. 근데 여기 인기 많아서 예약도 해야 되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보자. 이거 진짜 근데 모르는 사람은 물인 줄 알고 벌컥벌컥 마셨다가 큰일 나겠다. 그치? 나는 하이볼.
하이볼. 빵.
짠. 와, 이거 세다.
해볼 때?
한국에서 먹은 건 가짜야. 이거 세네. 그치? 단맛이 하나도 없어.
아, 센 게 아니라 단맛이 없는 거야, 그냥.
네.
응.
먹어보고 싶었어. 먹어봐.
여기 찍어 먹는 게 있네.
이게 약간 무슨 가루지?
매콤한 건가?
그런가 봐. 어때?
맛있어.
그냥 옥수수야?
별미야.
아, 뜨거!
이거 찍어 먹어요.
음! 이거는 다섯 개 세트. 얘는 치킨 치즈.
음.
야, 짜다.
짜? 밥 뭐 이거?
다 빼면 안 돼?
아, 여기다가 그냥? 할 것 같아서. 궁금해가지고 맛있어.
이렇게 순서대로.
청수라라고 좋겠다.
우리 집 앞에도 꼬치 팔잖아.
어디?
그 길 건너서 편의점 옆에 조그만 데.
그래?
나
양파 이거 무조건 맛있겠다. 해봐. 냄새가 너무 달다, 그지?
양파 무슨 맛이냐면 그 짜장면 안에 있는 그 양파 맛이야.
춘장. 진짜 짜장면 맛이 나네.
그치? 춘장을 좀 넣었나 봐. 아니, 이거 너무 맛있다.
그래?
딱 무슨 맛이냐면 좋아할 맛이야. 쫄깃쫄깃한 염통 참.
맛있네.
나 얼굴 너무 커 보이잖아. 이거 안 되겠다. 못 쓰겠다. 얼굴이 나이가 든 게 눈에 보인다.
나이 들지 당연히.
너무 속상해.
나 나이가 들었다기보단 살이 너무 쪘어. 볼살이 거의 터지.
내가 아까 오빠랑 같이 사진 찍은 거 엄마랑 아빠한테 보냈는데 내가 나 태교 여행하는 것 같다 이랬거든. 그랬더니 언니가 맞아. 근데 너 말고 종민이가 임신한 것 같아. 이러더라. <laughs> 오늘 하루도
미쳤다.
알찼다.
씨, 열 시도 안 되지 않았어, 근데?
응.
아, 씨, 너무 빨리 가는데? 그치?
근데 도시가 너무 조용해가지고.
우리가 근데 너무 늙었어? 서른여섯 살, 서른네 살이야. 너무 늙었어?
오빠 벌써 서른여섯 살이야?
나 내년 서른일곱 살이야.
와, 진짜 나이 많다.
서른일곱 살이면 삼십 대 완전 후반이야. 그냥 빼도 박도 못하는 후반이야 그냥.
그니까.
거의 이제 사십 대를 바라본 사람.
이제 오빠 후배들이랑 어울릴 만한 나이 아니야, 오빠.
<gasps> 진짜 늙었어. 너무 늙었다.
오빠 이제 사십 대들이랑 어울릴 나이야.
너무 늙었다 진짜. 씨. 사십 대라고 그래?
응.
거짓말 하지 마. 씨.
사십 대 됐는데 막, 뭐 임마? 막 이러고. 뭐 씨! 막 이러면은.
사십 대인데.
아.
라오콩 동생 따라해. 그럼 어떡해?
어떡해. <laughs> 보여줘, 다시.
싫어.
아, 보여줘.
네 유튜브에 내 자료 재료로 쓰이잖아.
<laughs> 재료라니. 재료는 아니고 소재. 소재라고 하자.
소재가 재료랑 똑같은 소리.
소재가 조금 더 기분이 좋잖아.
음, 좋거든.